눈 수술 후 주의사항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눈 수술하신 부위에는 물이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눈 밑으로만 세안을 해주시고 이마는 물로 세안하실 경우 눈에 물이 들어갈 수 있으니 젖은 수건 등으로 자극 안 되게 살살 닦아내시면 됩니다. 찜질하실 때 너무 차갑게 하시면 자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찜질팩을 너무 꽝꽝 얼리지 마시고 냉장고에 넣어서 말랑하게 찬 기운 있는 정도로만 해주시면 됩니다. 챙겨드린 거즈를 한 장 깔고 해주시면 되는데 수술 직후라서 찜질하시다 보면 거즈에 피가 묻어 나올 수 있으나 절대로 직접적으로 닦지 마시고 찜질해주시면 지혈 효과가 있으니 찜질 잘 해주십시오. 간혹 얼굴이나 몸에 힘이 들어갈 경우 눈 수술 부위에 피가 차는 등 특이사항이 있을 수 있어 고개를 오래 숙이고 계시거나 무거운 짐을 드는 행동은 피해 주십시오. 챙겨드린 환자 안내서에 주의사항 및 안내사항이 상세히 설명되어 있으므로 꼭 참고 부탁드립니다. 특이사항이 생길 시 병원으로 연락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